자, 상하이 트로피 남자 천 미터 준결승 경기 일 조입니다.
上一组的那 个最终的对上一组最终的 判罚，我们没有看到，所以一会儿我们还是要 以这个名单为啊。
어, 한국 선수가 세 명이나 이 조에 배정이 되었네요.
韩国选手 哇，男子组 的半决赛。
홍경환 선수, 그리고 이도규 선수, 그 다음에 최성연 선수가 경기를 뛰겠습니다.
哇哦，三位 韩国选手，这个对于中国选手周雨辰 来说压力不小啊。
자, 우리나라 선수 세 명이 배정되었기 때문에 좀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두 명의 선수가 진출을 할 수 있길
好的，再开始，钟雨辰现在抢一个位置啊，荷兰选 手是第 一位，钟雨辰在后面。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다른 나라 선수들은 아무래도 혼자밖에 없기 때문에 어, 선두로 치고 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哦啊，三个韩国 选手是连成串儿，开始就竞争很激烈啊！钟雨辰直接到前面去，
자, 중국의 중희천 선수가 선두로
这个对体力的消耗很大啊。
对，
빠르게 튀어나갔고요.
而且这又是一个一千米的比赛，不像是五百米啊！ 哦，韩国选手开始迅速超越，
자, 홍경환 선수가 네, 탄력을 붙이면서 선두를 차지합니다.
来到了领滑位置。
자, 뒤에 있는 선수들도 한 명 한 명씩
嗯，钟雨辰，好的，
看看新，看看新西
어,
内道
兰运动员能不能跟中国 打个配合。
나가주는 게 중요할 텐데, 네, 최성연 선수가 속도가 줄어든 틈을 잘 노렸습니다.
外道超越，
자, 이도규 선수도 시도하죠. 자, 계속, 계속, 계속해서 한 명씩 나가주면 됩니다.
钟雨辰 是紧随其后。嗯，后 面的韩国选手又上来了。
자, 계속 시도해야죠. 나갈 때 한 번에 나가야 됩니다.
钟雨辰还是压不住，还是在第二的位置，把自己 的线路卡死。
자, 부딪힘 없이. 아, 이도규 선수 살짝 모자랐습니다. 중희천 선수 안 내주네요.
坚持住，
对，
자, 홍경환 선수 다시 나가보고요.
好的，最后一圈了。这时候对他的体能考验非常大呀，因为前面他领滑非常辛苦。
마지막 한 바퀴.
我们来看是不是能卡住 线路。
자, 이거 안됩니다. 네, 홍경환 선수 인코스.
好的，加油加油！
네, 아.
好的，
네, 이도규 선수 마지막 시도하다가 넘어지고 말았네요.
这样的话，钟雨辰以第二的位置冲过了终点，能够进入 A 组的决赛了。哦，不容易啊！三名韩国选手夹缝当中。呃，A 组的决赛呢是每个小组的前两名以及最后成绩不足的成绩最好的第三名来加入，那也就解释了赛，就是 因为两前 两名之后的小组成绩最好的第三名上去了。
자, 최성연 선수가 준결승 진출을 확정을 했고, 아, 홍경환 선수는 기록 진출을 노려봐야겠습니다.
那我们看这个，两个韩国选手拉成串了，那他就 很麻烦。
자, 상하이 트로피 남자 천 미터
那就太 难了。对，再往前上。
哇，这一组反过来了，好吧，四位中国选 手，一位韩国选手。
준결승 이 조 경기입니다. 와, 조가 임영진 선수 혼자 중국의 네 명의 선수를 상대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韩国选 手林荣镇压力不小。
아, 아무래도 중국에서 열리는 경기다 보니까 중국 선수들이 인원수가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임영진 선수가 어, 노련하게
韩国队道次很好，第一道。
对，孙孙家华、宋家 华是挨着第二道。
경기 운영을 잘 해줬으면 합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好的，中国选 手现在上来也是要占 一个到位的优势，直接来到领滑的位置。
네, 선두 싸움. 네, 임용진 선수 잘 나와줬어요. 자, 슬룽 선수 바로 앞으로 튀어나오고, 자, 이렇게 한 명 한 명씩 계속 나오는 작전을 쓸 거란 말이죠.
好，中国选 手完成了一个超越。啊，孙龙上 来来领滑，韩 国选手反超。
아, 네. 지금 코스 마크 잘해주고 있습니다. 선두를 내주면 지금 중국의 작전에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마크를 해주면서 경기를 풀어나가야겠습니다.
哇哇，加速好快啊！
자, 또 한 명 나오죠.
对，超过来。
송자화 선수. 네, 탄력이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최대한 쫓아가면서 뒤에 있는 선수들이 못 나오게 계속해서 견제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哎，宋嘉华的起速好快啊，启动好快啊，
对，刚才的这一个加速超速，呃，超人真的是非常漂亮。
漂亮！
韩 国选手想在内道超一下，但是宋家华也是卡住了滑行线路。
자, 아, 네, 인코스 노려봤지만 살짝 모자랐습니다. 자, 슬롱 선수 나오고, 나오는데요. 자, 막, 막아야 됩니다. 아, 네. 자, 지금 인아웃 다 커버를 하면서,
哎，太难了，真的是。
好的，最后一圈，宋家华依旧是在前 面领滑，最后冲刺。
와, 노련하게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반바퀴만 버티면 됩니다.
啊，韩国选手，
啊，韩国选手还是非常的有韧劲儿啊，林永镇
아, 좋습니다. 자, 중국 해설진도 지금, 어, 감탄을 하고 있죠.
在四名中国 选手的包 夹中，还是以第二的成绩闯 进了 A 组的决赛，非常的难得了。
아주 놀라운 경기를 보여준 임용진 선수였습니다. 자, 처음에 선두로 잘 치고 나왔던 임용진인데요.
这名运动员就是思路非常清楚啊。
嗯，
你看他这个加速，
자, 나, 나오는, 네, 근데 송자 선수가 탄력이 워낙 잘 붙이고 나와서 막을 새가 없었습니다.
对啊，这个 加速超的太漂亮了，而且后面其实韩国选手林永镇是想再反 超一下的，但是他把这个线路卡的也非常好，完全压服了对手。
아, 요 인코스가 조금, 네, 송자 선수도 잘 막았네요. 자, 대, 계속 대라고, 대고 가라고 말하는 코치진의 오더였고요. 자, 네 명을 상대로 아주 좋은 경기 풀어낸 임용진 선수입니다. 슬롱 선수가 네, 파이널 B로 가게 되네요.
宋家华，呃，以
이공이삼 상하이 트로피 남자 천 미터 결승 경기입니다.
两位中国选手，三位韩国选手，
宋家华，终于，
한국의 세 명의 선수 최성현, 임용진, 홍경환 선수가 진출해 있고요.
呃，终于次能力啊，不知道在这个决赛当中，面 对三位韩国选手能表现出。
앞선 여자 결승에 비해서, 어, 한국 선수가 많기 때문에, 어, 조금 편안하게 경기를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面不停的给到二十六号韩国选手金焕，二十五号选韩国选手林永镇。
자, 고양시청 소속의 홍경환, 임용진 선수는, 어, 또 둘의 호흡도 어느 정도 맞춰 왔던 선수들이라 아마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호흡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일 번 레인 한국 체대 소속의 최성연 선수입니다. 자, 이번 시즌에 대학부에 들어간, 어, 새내기 선수입니다.
好，我们来看，
자, 중국의 송자화 선수.
啊，宋家华是在二号位，
어, 추월할 때 탄력이 굉장히 무서운 선수입니다.
三 号
자, 삼 번 레인은 중국의 중희천 선수.
中国选 手钟雨辰，四 号 位韩国选手洪庆焕，
자, 사 번 레인 한국의 홍경환 선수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국의 임용진 선수. 아, 준결승 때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五号位五号位韩国选手林用镇。
결승에서도 좋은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啊，一道可以先卡上，然后后面看中国选手怎么打。
对，后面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啊，钟雨辰率先抢到前面。
好的，对，
자, 초반부터 자리 싸움이 조금 치열한 편이죠.
啊， 韩国选手先把中国选手先分开。
자, 선두로 나가보는 홍경환. 아, 네. 중희천 선수 쉽게 내주지 않네요. 아마 선두를 지키는 작전을 가지고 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现在 对于 宋家华来说是怎么样插过来很重要啊，上来了。
자, 아, 네. 최성연 선수 인코스로 선두까지 나와보고요. 자, 송자화 선수 역시 탄력이 좋죠. 자, 정리를 하고 다시 속도가 느려지는 시점을 이용해서 추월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홍경환 선수 넓게 넓게 타면서 지금
宋家华还是处于一个领滑的位置啊，两个 韩国选手跟在身后。
앞을 보고 있고, 어, 네. 인코스 잘 막았습니다. 최성연.
越到最后，运动员的体力消耗越大。
자, 임용진 지금 거리를 두고 있는데 저 거리를 줄이면, 줄이는 탄력을 이용해서 추월을 시도할 겁니다.
对，所以这 时候是一个考验， 还有两圈呢。啊，韩国选手试图要在外道超越，哎呀， 宋家华有点累了。
자, 아웃코스 선택했고 최성연 선수도 인코스로, 네, 좋습니다.
最后一圈，
자, 홍경환 선수도 어느새 뒤에 붙었고요.
一圈啊，完全被超过去了，明显的滑不动了。
아, 이러면 올포, 올포디움, 네, 아,
让韩国选手牢牢的 压住了前面的两位。
한국 금운동 싹쓸이 하게 됐습니다. 올포디움을 보여주는 한국 선수들입니다.
韩国选手林用镇第一个冲过了终点，
而且他们这 个配
后来，
자, 최성연 선수가 인코스로
合
对韩国的配合很很熟练，
잘 나와줬어요. 정말.
你看后面钟雨
中国的这一块儿，
자, 송자화 선수 탄력으로 또 바로 일 위 선두를 탈환을 했고요.
辰往上走，还有宋家华往前滑，他马上就会跟 一个韩国运动
中国运动员滑得 很累， 就是你看后边宋家华在前面领滑的时候，到最 后明显 的就是体能消耗太大，已经开始 用不上力了。
자, 임용진 선수가 추월하는 장면. 네, 탄력 붙여서 잘 나왔고, 바로 뒤이어서 최성연 선수가 인코스까지 추월하면서
啊，这个比赛很激烈，
虽然堆积就有点累。
자, 일, 이 위를 차지하는,
对，这个比赛很激烈。
자, 마지막 홍경 선수가 최종 경합까지 하면서 삼 위로, 네, 날 내밀기 성공했습니다.
第一、第二、第三，前三位全是韩国选手。
所以短道它是一个打 配合的一个比赛，所以 在这种团队战术之下，你想要冲出去，你要有超这个武大靖五 百米的
자, 중국 안방에서 금운동을 다 가져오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자, 일 위, 이 위, 삼 위
遥遥
<laughs>
모두
领先。
决赛，对，就我不跟 你玩战术，我就凭实力碾压。
한국이 차지를 했네요. 대단합니다. 자, 뭐 끝나고도 계속해서 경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 같죠. 자, 동메달의 홍경환 선수, 네, 마지막까지, 어, 경합을 하면서 삼 위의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银牌获得者来自韩国
자, 이 위 최성현 선수입니다.
韩国选手崔成典。
네, 이제 대학부에 올라온 지 얼마 안 된, 어, 새내기 선수인데, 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번 경기.
冠军 来自韩国选手林用镇。
자, 마지막 일 위 임용진 선수입니다.
啊，韩国
준결승부터 예사롭지 않았는데, 아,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임용진.
在 男子一千米的短道速滑赛场捍卫了韩国作为短道速滑传统强国的荣誉啊！
자, 올포디움 정말 축하합니다.
包揽了东亚季 军。
애국가가 흘러나와야 되는데, 어, 애국가 연주까지는 하지 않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쉽네요.
对，其实，在短道速滑的所有这个项目当中啊，呃，包括裁判长出身的，就比如刚才，呃，我跟我的嘉宾刘一楠出去，他就会见到很多人都钱，或是队友，或是自己
최성현 선수도, 어, 앞으로 좀 유심히 지켜봐야 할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对。
的教练，或是裁判，就是大家总是抬头不见低头见，就成了一个圈子，这个也很重要啊。
장합니다. 대한민국.